안녕하세요, 김뻘입니다. 오늘은 이제 샐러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생마하고 예, 바나나하고 아보카도 오늘 상태가 좀 안 좋아요. 그래도 먹는 데는 아무 상관없습니다. 저는 이제 이래 그냥 먹는 걸 좋아하는데 아침에 예, 저 샐러드 만들어가 빵도 빵에도 발라 먹어야 하거든요. 바나나도 예, 반만 넣고 마를 껍질을 까겠습니다. 좀 있으면 삶아 되니까 아됐지? 요, 마 넣겠습니다. 소금 약간만 치시고 케첩은 예, 식성대로 넣으세요. 감식초, 예, 감식초가 예, 소화력도 소화도 도와주고 좋습니다. 치즈를 좋아해가지고 여 이래 막 넣어가지고 같이 섞어가지고 빵에 발라 먹습니다. <laughs> 아침에 예, 손도 많이 안 가고 예, 간단해서 좋아요 이거는 예. 자, 그만 해도 되겠어요. 조금만 넣으면 되겠어요. 좀 짜게 하면 안 되거든요. 하고 예, 참기름, 들기름 넣어도 되고 참기름 넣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. 서로가 예, 사랑도 많이 하고 건강하게 드시면 좋습니다. 아보카도 없으면 예, 요 바나나하고 예, 마하고 또 사과도 섞어도 괜찮습니다. 배나. 자, 요 식빵에 예, 샌드위치 요, 요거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예, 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 날 딸기잼 만들어 놨는 겁니다. 요를 바르고 예, 저는 잼 안 들어가도 맛있겠더만. 그럼 잼을 여기 올라해서 자, 이래 놓고 예. 자, 이러고 또 하나. 우리 지금 예, 어, 젊은이든 또 나이 든 사람이라도 이 크림치즈를 옷에 많이 먹어야지 뼈, 뼈, 뼈 관절에도 좋답니다. 다른데 음식 할 때도 좀 많이 넣어 먹는 편이에요. 편입니다. 표준어 설락하니 좀 안 되네. <laughs> 완전히 정말 고급진 샌드위치 빵입니다. 자, 요예 이래 놓고 뭐 여기다가 예, 또 뭐 오이나 뭐 아무거나 사과나 다 넣어도 됩니다. 꼭 이거 뭐 요것만 넣으라 하는 법은 없거든요. 별반 다른 건 없는데 예, 요래 이제 딸기잼 들어가는 요 색깔이 요, 요 선, 선이 요래 빨가 요래 있습니다. 생마요에 갈아가 참기름하고 예, 그 구운 소금 약간만 넣고 예, 샌드위치 빵에 요 파프리카 들어가가지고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 이래가지고 예. 요런 아침에 뭐 커피 한 잔 잡수 뿌리면은 그만 여기 아침 식사 됩니다. 예, 간단하지 예. 마하고 예, 아보카도 생것도 자꾸 저는 먹는 거 좋아하는데 예, 우리 영감은 안 몰라 해요. 그래서 내가 요래 한 번씩 샐러드를 해주면 예, 잘 드시더라고요. 늘 이것저것 다 해가 드시가 건강하세요. 딸기 요리 만들어 놨다가 잡수 있어. 요리하는데 뭐 멸치볶음 하는데도 넣으면 참 좋아해.